자, 읽어볼게요.
이거 wire
자, Bluetooth is a wireless technology to connect devices.
테클리 어디
자, wireless technology 같이 정리. 무선의,
기술.
그 다음에 technology, 그렇지, 기술이다. 무선 기술이다. 뭐 하는? To connect device니까 그렇지.
연결. 기기를 연결하는.
기기들을 연결하는 그런 무선 기술인데, 자, this is used. 자, 그 이것은, 자, is used 해석은 사용된다.
됐다.
현재로 사용된다. By things like smartphones, speakers, and earphones.
선생님, 그럼 이거 is used 있잖아요.
뭐, 네.
이거 be used라고 공책 정리해야 돼요.
네, 그러면 돼요. By things 어떠한 것들에 의해서 사용이 되냐? 뭐와 같은 것들이 돼요? Like가 여기서 뭐와 같은이겠지? Smartphone, speakers, and earphones. 여러분들 지금 쓰고 있죠, 그죠? 블루투스 이어폰도 쓰고.
네.
하지만 왜 블루투스 called Bluetooth? 왜 이 블루투스 기술은 이 블루투스라고 불리게 되었냐라는 말이야. 즉 파란 이빨로 불리게 되었냐 이거지. Where did the name come from? 그 이름이 어디서 왔겠냐? Come from이니까, 그죠? 자, 보자. There was a king in the tenth century. 자, 있었습니다. 왕이 한 명 있었대요. 언제요?
십 세기에.
십 세기에 있었답니다. 구백 년대죠, 그러면은. 발음 제대로 해요.
십 세기.
십 세기, 십 세기야. 자, his name was Harold Gorm, Gormsen. Gormsen이라고 발음하겠네요. 그 이름은 Harold Gormsen이었어요. 예. He was famous for unifying Denmark and Norway. 그는 자, famous 유명한
아니.
유명한 이었습니다. 유명했습니다. Unify가 다시 뭐라고?
다 통합하다.
통일하다, 통합하다. 덴마크와 노르웨이를 통합한 것으로 유명했는데 He loved blueberries so much. 그는 블루베리를 so much, so much는 너무 많이, 매우, 너무 많이 좋아했어.
매우 좋아하다.
자, 그리고 요거 기억을 해야 돼. So 하고 형용사 쓰고 혹은 부사를 쓰고.
이거 써야 되죠?
네. 그 다음에 that을 쓰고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여기도 지금 그래요. 뒤에 that 쓰고 그 다음에 his teeth가 주어, became이 동사죠.
S 플러스 Y.
이게 주, 주어.
주어.
V가 동사.
아, 이것도 써요?
네.
부사예요, 여기는?
여기는 부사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부정사죠.
형용사랑 부사.
형용사 아니면 부사. 부사는 뭐 동작이나 아니면은 어떤 상태가 좀 더 더 어떻다라고 말을 덧붙여주는 말이 되겠어요.
부정하는 것.
여튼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서는 이제 해석이 이렇게 되죠. 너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그지? 그러지 않아요? 여기를 지금 너무로 해석을 한다 이거야.
그래서가 아니라
그렇지. 여기를 그래서로 해석을 해야 돼.
그래서.
that을 그래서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알겠어? 그래서 여기서도 그는 블루베리를 너무 많이 좋아해서 그래가지고 어쨌냐? 그의 이빨이 파래졌다 이런 말이야. 됐죠?
네.
그래서 진짜 파랑이었대. 사람들은 그를 파란 이빨이라고 그래서 불러, 불렀대요. 됐죠? 여기까지도?
예.
자, The engineers of Bluetooth named it after King Harold's nickname. 자, 엔지니어들, 이 블루투스 기술의 기술자들이 있겠죠, 그죠?
엔지니어.
예, 엔지니어가 기술자야. 이 기술자들이 그것을 King Harold의 닉네임을 따서 지었다라는 말이겠죠, 그죠?
네.
이해되죠, 이거? Name. 봐봐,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외웠을 거예요. name after라고. 근데 name A after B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해봐. 그럼 A를 B의 이름을 따서 명명하다.
따서 명명했다.
그렇지.
명명.
이름 짓다. 명명하다가 어려우면 이름 짓다라고 써도 돼.
A가 뭔데요? 아,
A가 name, name 다음에 있는 단어. 음.
A를
따서 명명하다. 자, 그리고 it connected different devices like he unified different lands. 그는 아, 그것은 즉 블루투스 기술은 연결을 하죠.
연결
다른 장치들, 기기들을 무엇처럼 like 그가 다른 땅들을.
통합한 것처럼.
그렇지. 그래서 블루투스라는 이름을 붙였다 이거야.
저 못 따라가겠어요.
다시 그는 연결 그것은 즉 이 블루투스 기술을 말하는 거죠. 얘는 이 블루투스 기술은 연결을 했다. 다른 장치들을 뭐처럼 그가 다른 땅들을 통합한 것처럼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 그, 그가? 아, 그 사람이,
그렇지. 우리로 치면 약간 좀 뭐 삼국통일한 뭐 사람의 이름을 지어서 이름을 따서 블루투스.
그 사람이 블루, 그 뭐지,
블루베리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가 파래졌는데 그 사람이 땅을 통합시켜가지고 블루투스도 그래가지고 그거라고요?
어, 블루베리 너무 많으면서 이빨이 퍼랬대요. 맞아요.
네.
됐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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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별명이 블루투스였대.
저 이거 문제 다 풀었어요. 쉬웠어요.
자, 일 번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가 됩니까?
이 번.
예, 왜 어떻게 해서 블루투스가 그것의 이름을 갖게 되었냐. 그렇지. 이 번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 번에 이 문장이 들어갈 위치는 이 번인가요?
이 번.
아,
어, 어디서 오게 되었냐 다음에 그래요. 그 뒤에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삼 번에 A의 이유는?
비하인드 어,
오 번.
A가 지금 보면 엔지니어가 이름을 따서 지은 이유는 뭐냐?
오 번, 오 번, 오 번.
사 번? 오 번?
하, 사 번이죠.
뭐예요?
사 번이잖아요.
아하하.
아니 왜 하필이면 이 해롤드의 이름을 따서 지었냐 이거야. 해롤드가 노르웨이랑 덴마크를 그렇죠, 통합시킨 것처럼 이 블루투스란 기술도 다른 기기들끼리 서로 연결을 해주니까
아까 선생님 말했었던 것처럼.
맞았다.
그런 차원에서 블루투스라고 이름을 지은 거겠지.
핑.
뭐 홍보한다는 얘기가 나왔니 얘들아?
네.
어디 가요? Promote란 단어가 어디 나왔어요?
뭐예요?
Promote가 홍보하다 이런 뜻인데요. Promote.
제가 적을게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블루투스라 불린 이유는 뭐예요?
블루베리를 좋아했는데 너무 많이 먹어요.
그렇지. 블루베리를 좋아해서 이빨이 파래서 블루투스인 거죠.
선생님, 이거 기술을 뭐라고 말하나요?
테크놀로지.
테크놀로.
Tech.
그건 어디서 나오는 밈인 거야?
몰라요. 유튜브에 나오던 테크놀.
테슬라가 기술을 많이 발전시키니까 어떤 사람이 처음으로 테슬라를 탔는데 신기하다면서
아, 아,
그냥 감탄사 같은 거.
기술이라고.
아, 그래서 그걸, 그걸 보고서 테크놀로지 이런 식으로 찍었던 영상이 돌면서 그게 그렇게 발음을 시킨 거야?
테크놀로.
알았어.
테크놀로지야.
알았어. 자, 얼른 워크북 펴봐. 첫 번째, 그 이름은 어디서 왔을까?
와, 우리가 배웠던 거. Where
Where, where,
Where, where did
the name, the name
아, 네,
the name?
come from.
그렇지. 야, 이거 진짜 내가 말하는데 이, 이 정도로 영작을 할 수 있어야 금요일 어 이거 지금
그거는
아!
요, 요 문장을 지금 의문사 우리 이번에 최근에 해서 공부해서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지?
쉬웠어요.
요 정도로, 요 정도 문제를 내가 냈어.
오!
오, 그러면 하겠는데?
알겠어?
근데 저 그냥 다 아는 단어예요.
근데 이제 어, 아,
네, 근데요. 저 배열한테요. 왜 물음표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아니, 너 쓰면 되지, 네가. <laughs> 아, 쓰면 되지.
아니,
야, 뭔 줄 알아?
저기에 named after이라고 외워가지고 it을 끝에다 써버려가지고 다시 보기 이 번만
그래요. 자, 블루투스의 기술자들, the engineers.
of Bluetooth.
네, engineers.
Of Bluetooth.
Named.
그래.
너무 빠르다.
블루투스.
너도 저번에 그랬어.
자, 그래요.
Named it
이름을 지었다. 그것의 이름을 지었다. 무엇을 따서 after King Harold, 어, Harold,
after King Har Har Her Harold's nickname nickname.
어, Harold, Harold's nickname.
저 블루투스 아파 보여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민웅 물고기.
자, 그 다음 C 일치하도록 또 활용해서 단어를 써보라고 합니다. 블루투스는 기기를 연결하는 무선 기술이다.
Bluetooth is wire or wire
블루투스.
그래, 일단 블루투스부터 쓸게.
wire. 아니, 아니 발음 어떡해?
는 기술이 무선 기술이다. Is a wireless technology겠죠, 그죠?
테크놀로지.
Wireless technology.
Technology.
To con to
N, 저 안에 있는 거 N이에요?
어디 가요? 여기 N. Technology.
L O G Y?
technology.
네.
L O G Y. 그래요. L O G Y.
테크놀로지.
Technology. 근데 연결하는, 기기를 연결하는. To connect.
그럼 technology to connect가 합쳐서 뭐뭐 기기를 연결하는 이란 뜻이에요.
네, 여기가 기기를 연결하는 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Tech, devices인가 그러면은 네.
네. 그거 안 보여요.
Device.
Bye.
기기, 장치.
선생님 무서워요.
왜요?
눈이
제가요, 왜요?
<laughs> 그가 그냥
자, 그 다음에요. 그는 유명했다.
He he was
그렇지. He was famous.
for
Four.
Famous for 그러겠지. For.
통합하다 뭐였지?
unify
그렇지. Unifying. 여기가 이제 통합한 것으로 uni 잠깐만.
by
I가 빠졌다.
덴마크.
Unifying.
덴마크.
Unifying Denmark.
어 ing 왜 붙어요?
Unifying이라고 써야 돼. ing로 써야 돼. 여기 전치사 다음이니까. 동명사 형태.
전치사가 뭐예요?
전치사는
가리키는 거?
하, 공부해보죠.
아직 안 배웠어요?
<laughs> 네.
배워?
배웠는데 까먹으신 것 같아요. Denmark.
And Norway.
그렇지.
어, 왜 나 기억이 안 나지?
Norway.
전치사.
어.
아, 다음 달 우리 반이 여덟 명이야.
전치사는 왜 그럴 수 있지. 한 명이 뭐 늘어날 수도 있지 뭐.
한 명 더 늘어나면요?
뭐가요?
끝이야.
이름이
근데 이거
네.
뭐라고?
이제 계속 우리 반에 오게 되면 계속 우리 반에 오게 되면 어떻게 반을 해야 돼요?
여자 세 명이 어떻게 돼요? 장아율이 여자야, 정아율이 남자야.
이제 반을 나눌 수도 있겠죠.
그럼 이 자리 바꿔야 되겠네요.
너무
수아랑 정아유랑 같이 앉았어요.
아니, 여기 뭐
아니.
얘랑 같이 앉을 수도 있지.
좀
내 옆에 앉을 수도 있지.
아, 그 초코비가.
어. <laughs> 걔, 걔.
됐어요? 다 됐죠? 오케이, 읽기 하자.
네.